박찬호, 최원준이 구성하는 일, 이 번 라인이고요. 중심 타선의 김도영, 나성범, 소크라테스, 영건 투수 황동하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지난 시즌 열세 경기 구원과 선발 뭐 고루 좀 기회가 갔었고요. 일단 승리는 거두지 못했었습니다. 정수빈, 헨리 라모스의 일, 이 번 라인이고요. 클린업 트리오 삼 번 양의지, 사 번 지명타자 김재환. 지난 시범경기 등판보다 더 좋은 피칭이 필요한 최원준입니다. 지난 시즌 삼 승 십 패를 거뒀습니다. 첫 타석부터 승부 잘 보면서 볼넷 출루했었던 박찬호. 땅볼 삼 루수 앞으로. 허경민 안전하게 일 루까지 배달합니다. 원아웃. 잡아당겼고 일 루 쪽 땅볼입니다. 이번에 양석환 선수가 직접 처리합니다.
자, 지금
땅볼 두 개 투아웃. 투앤투 먹힌 타구가 됐습니다. 이번에도 내야 안쪽. 강승호 일 루 송구. 쓰리아웃 땅볼 세 개. 때렸고 떴습니다. 중견수 방면. 최원준 한참을 기다려서 잡습니다. 양타 자원이 라모스. 투투에서 때린 타구 오른쪽 안타. 잘 잡아당겼습니다. 좌중간 넓은 코스에 안타. 선행주자 라모스가 이 루 지나서 삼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오 구 빠집니다. 김재환 걸어나갑니다. 이제 만루. 올 시즌 목표는 삼십 홈런과 백 타점으로 설정했던 양석환 걷어냈습니다. 왼쪽이고요. 깊숙한 위치 소크라테스 잡았습니다. 삼 루주자 여유있게 태그.
변화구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비거리를 내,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는 양석환 선수의 컨디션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추가점 기회. 강승호 타자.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풀카운트 스윙 삼진. 오늘 상당히 많이 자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창원에서부터 많이 오셨었고요. 잡아챘습니다. 내야 벗어납니다. 오른쪽 안타.
강력한 타구입니다. 지금 이루수 옆으로 한 두 발 정도 벗어났는데 움직이지를 못해요.
그렇습니다. 오 구째 다시 당겼습니다. 땅볼. 이루수가 잡고 이 루 포스아웃. 일 루는 못 갑니다. 언제든 이제 나올 때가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밀었고요. 빠져나가는군요. 센터 쪽 안타.
좋은 차, 타이밍에서 컨택을 보여줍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때렸고 땅볼입니다. 유격수 정면 이 루에서 포스아웃. 원투에서 밀어 때린 타구 일 루수 정면. 이우성 선수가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원아웃. 때렸습니다. 땅볼. 이번엔 이 루수를 향하는군요. 두 타자 연속 범타 처리. 투아웃. 박계범 구 번 타자와의 풀카운트 승부. 높은 공 골라냅니다. 볼넷. 정수빈 타자에게 주자 있는 상황을 넘겨주고 있습니다. 자, 몸쪽 공 컨택은 했습니다만 완전히 느린 땅볼 투수가 잡고 일 루에 쏘는데 아웃입니다.
세이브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호, 바로 바뀌네요. 정수빈 내야 안타. 띄웁니다. 좌측 좌익수 소크라테스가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잔루 이 루와 일 루로 남습니다. 본인의 장기 빠른 발을 앞세웠던 장면이고요. 직선타! 박계범! 시범 경기 감도 괜찮고 또 류현진 선수 상대로 이 루타도 기록했던 이우성의 이 날카로운 타구를 지워버립니다.
<laughs> 조구를 슬라이더를 완벽하게 받아쳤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네, 최원준 선수도 일단 속전속결로 네, 테마를 좀 잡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타구 이 루수 빠집니다. 최원준 현재까지는 십오 타수 일 안타의 시범 경기. 타구 이 루수 정면이었습니다. 이 루 포스아웃 일 루 연결 더블 플레이. 자, 변화구를 때렸습니다. 오른쪽에 높게 우익수 열심히 쫓아갑니다. 나성범 슬라이딩 캐치.
아,
오투 삼 구 변화구 때렸고 내야 빠져나갑니다. 김재환 오늘도 안타. 계속 투투 다시 띄웠는데 아쉬워하는 표정을 봐서는 타구의 결과가 어느 정도 가늠이 됩니다. 소크라테스 초구 공략 왼쪽 안타.
자, 역시 빠른 공은 정말 번개 같네요. 변화구를 더 참을 가능성이 커지거든요.
그렇군요. 초구를 잘 받아 때렸습니다. 허경민 타구 꽤 멀리 갑니다. 좌익수 뒤쪽에 떨어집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고 두 명의 주자는 일말의 망설임 없이 홈을 밟습니다. 허경민 이 타점 추가 적시타.
이렇게 되면 이승엽 감독의 걱정이 더 깊어지죠.
네, 앞서 그러니까요.
페이스가 너무 빨라요. <laughs>
이대형 위원이 너무 잘해도 이건 감독한테 머리 아픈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쓸래 안 쓸 수 없게 만드는 현재 두산의 타자들 페이스.
그렇죠.
원앤투 타격. 이루수 앞에 강한 땅볼. 일 루에서 세 번째 아카운트입니다. 잔루 이 루. 투투에서 이번엔 밀어서 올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라모스가 쫓아갑니다. 원아웃. 그 삼 피안타 가운데 한 명이었던 나성범 선수를 또 한번 만납니다. 잘 받아 때렸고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뒤로, 뒤로 담장 넘습니다.
아, 저는 지금 이 타구가 펜스를 넘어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슬라이더를 가볍게 툭 친 것 같은데 중앙 펜스를 넘깁니다.
나성범의 안타 물꼬가 직전 타석에 터지자마자 이번에는 중월 홈런이 나왔습니다. 한 점 만회하는 기아타이거즈입니다. 소크라테스 삼 구째 역시 떠오른 타구는 좌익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인태가 잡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때렸는데 고개를 숙이는 최형우. 타구의 결과 중견수 플라이. 좌완 투수 곽도규입니다. 지난 시즌 열네 경기 나서면서 팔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원앤투 끌어당겼습니다. 삼 루 쪽 좋은 수비 이후에 송구 완벽합니다.
아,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김도영 삼 루수. 삼 루가 핫코너라고 불리는 이유였는데 와,
자, 굉장히 어려운데 바운드까지 튀어 올랐어요. 아, 정확한 송구까지. 지금의 모습은 이범호 감독이 잘 보여주던 플레이거든요.
오늘 경기 시작 전에 육 할이었습니다. 원 and 투 스윙.
지금 과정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요.
자, 이 공을 참을 수는 없죠.
네. 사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라모스 타구 외야에 떨어지는 안타. 일 루 대주자 조수행입니다. 조수행 일 루 주자. 양의지 타격. 다만 타구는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성범이 처리를 했습니다. 오늘도 두 타석 백 퍼센트 출루, 최다 안타 열두 개를 쳤었던 김재환. 원 and 투 허칩니다. 삼진. 언제든 다시 만날 수 있는 상대 김재환에게 일단 눈도장을 강하게 임팩트를 남기고, 자, 이 승부까지 마친 이후에 곽도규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마운드를 윤중현 투수에게 넘겨줬습니다. 지난 시즌 서른한 경기의 모습을 드러냈었고요. 이십팔 이닝 피칭하면서 이 승 일 패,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던 시즌이었습니다. 세 번째 타석 잡아챘습니다. 파울. 언더 유형 투수 상대로 삼 할 구 리의 양석환 끌려 나오네요. 결국 삼진입니다. 김민혁 대타입니다. 파울. 강승호 선수 대신 그 자리에 대타. 표정의 의미 따라 나옵니다. 스윙 삼진. 그리고 바뀐 투수 박소준 투수를 상대로 박찬호 선수가 바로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최원준 이 번 타자. 초구 잘 잡아당겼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 오른쪽 안타. 자, 일, 이 번 밥상 차리기 시작하는 기아타이거즈입니다. 때문에 이승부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야, 이 커브볼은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이 지금도 백육 킬로미터란 말이에요.
야, 스피드는 백육 킬로미터지만 떨어지는 스피드는 굉장해요.
빗맞았고 떠올랐습니다. 일 루 쪽 파울 지역 김민혁 따라가서 지웁니다. 박소준 투수가 이렇게 네 타자를, 아, 다섯 타자를 만나고 네 타자를 만나고 마운드를 떠납니다. 김호준 선수로 마운드 교체를 단행한 두산베어스입니다. 지난 시즌 세 경기 나왔었습니다. 지금은 추격에 아주 좋은 찬스를 잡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 걷어냈어요. 오른쪽 높게 멀리 깊게 홈런!
커요. 야, 앞선 공이 두 개 높았고 지금도 빠른 공이 타자의 카운트에서 조금 높으니까 그대로 장타로 연결합니다.
소크라테스 명불허전 파워 과시 역전 석점짜리 홈런.
자,
받아 때린 최형우의 타구는 중견수 방면입니다. 조수행 앞쪽 나오면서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최지민 투수가 마운드를 이어받게 됐고요. 지난 시즌 쉰여덟 경기 나오면서 세이브 세 개와 홀드 열두 개, 육 승 삼 패의 성적 이 점 일이 평균 자책점을 아주 훌륭하게 마크했던 시즌이었습니다.
자, 초구부터 컨택! 이루 스키를 넘습니다. 오른쪽 안타. 자, 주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바운드볼 튀었습니다. 이 루 더 이상은 가지 않네요. 조수행. One and one. 밀어 때린 타구입니다. 일, 이간 안타! 오른쪽! 자, 조수행 삼 루 지났습니다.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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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들어옵니다.
와. <laughs>
엄청 빠르네요. 동점.
이 공을 홈까지 여유 있게 들어와요. 자, 외야도 전진이 돼 있었고 한 번의 스텝이 안 됐지만 깔끔한 송구가 이루어졌는데 지나갔어요.
야, 조수행이 <laughs>
자, 슬라이딩 보세요. 공 잡았는데 지나갑니다. <laughs>
펀치력도 보여줄 수 있는 타자 박준영이고 주자가 걸렸습니다. 일 루와 이 루 사이 런다운. 장승현을 몰아가면서 서건창 태그아웃 시킵니다. 자, 주자가 사라진 상황에서 타석 이어갑니다. 박준영 풀카운트 스윙 삼진. 자, 잘 걷어냈습니다. 전민재 타구가 멀리 갑니다.
하나.
왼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와, 이 작은 체구에 이런 파워가 있습니까? 그것도 투수가 최지민입니다.
역전 솔로포. 아마도 이 손맛을 굉장히 좀 오래 기억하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자, 타격 이후에 고개를 숙였는데 직감했을 수도 있어요.
네.
이 작은 체구의 선수가 이런 홈런을 기록합니다.
시범 경기 정규리그 포스트 시즌 포함해서 프로 통산 첫 홈런입니다. 직선타! 날카로웠지만 일루수 황대인 선수에게 지워졌습니다. 네, 두산베어스 김택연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템포도 굉장히 빠릅니다.
네. 몸쪽 반응 보였는데 내야 땅볼. 일 루 원아웃. 백오십 상회하고 있습니다. 다시 빠른 공 밀어냈습니다. 김석환 타구 좌익수 따라가서 잡습니다. 투아웃.
자, 지금 이 대결이 볼만합니다.
계속 풀카운트 몸쪽 삼진이에요.
아.
경기 끝. 자, 이렇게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역전의 재역전 두산베어스 시범경기 오 연승 무, 그리고 무패 오 대 사의 승리입니다.